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 제가 이렇게 처음으로 영상을 켜게 된 이유는 에센허브라는 그 브랜드에서 저한테 화장품을 써보라고 무상으로 보내주셨어요. 그래서 그거를 이제 제가 한 일주일 정도 써보고 리뷰를 하는 그런 영상을 어, 찍게 되었습니다. 제 첫 리뷰라서 조금 어색할 수 있어요. 좀 이해 바라고요. 어, 제가 그래서 밑에 여기 말할 걸 <laughs> 적어놨거든요. 그래서 어, 조금 눈이 많이 내려가더라도 조금 이해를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제가 요 브랜드 제품을 받기 전에 인터넷에 한번 검색을 해봤어요. 에센허브라는 브랜드에 대해서 검색을 해봤는데 이게 비건 인증을 받은 어, 그런 브랜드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동물 실험을 일절하지 않고 동물 유래 원료를 사용하지 않은 그런 브랜드라고 합니다. 일단 세 가지 제품을 보내주셨어요. 첫 번째가 티트리 칠십 폼 클렌저, 그리고 티트리 구십 카밍 토너, 그리고 티트리 구십 soothing 앰플이에요. 제가 피부가 좀 복합성이고 여기 T존은 유분기가, 기름기가 너무 많고 여기 볼 쪽 라인은 정말 정말 건조한 편이거든요. 그래서 제가 평소에도 폼클렌징이나 아니면 기초 화장품에 어, 티트리가 한두 개쯤 들어간 제품을 꼭 써요. 요즘도 계속 사용을 하고 있고, 그래서 이 제품을 리뷰를 할 수 있게 되어서 어, 되게 좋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한 일주일 정도 사용을 해봤는데 어, 정말 솔직하게 리뷰를 할 테니까 끝까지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어, 일단은 제품을 소개시켜드리기 전에 이게 전체적으로 다 리뉴얼됐다고 해요. 안에 내용물은 같은데 이제 그 용기만 바뀐, 그렇게 용기만 바뀌어가지고 전체적으로 리뉴얼됐고, 이게 가격은 만 팔천 원이고요. 이게 티트리 잎 추출물이 칠십 퍼센트가 들어있는 폼클렌징이에요. 이게 민감하고 예민하신 피부를 가진 분들이 되게 진정 효과가 뛰어난 제품이라고 하더라고요. 딱 저한테 필요한 <laughs> 그런 제품입니다. 그리고 그 각질이랑 피지 제거를 같이 해준다고 하거든요. 그리고 이게 향도 티트리 향이 은은하게 나가지고 그렇게 심하게 막 확 이런 느낌은 안 들어서 무난무난하게 계속 데일리로 사용할 수 있고, 한번 짜서 이렇게 거품을 내더라도 거품 되게 잘 나요. 그래서 되게 오래 사용할 수 있더라고요. 그리고 두 번째로는 요 티트리 구십 카밍 토너입니다. 요것도 티트리 잎 추출물이 구십 퍼센트 들어있어서 이름에 구십이라는 게 있고요. 이게 에센허브 제품 중에서 베스트셀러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되게 처음에 딱 그 내용을 보고 어, 한번 진짜 써보고 싶다 이런 생각이 들었고, 요 같은 경우는 여기 보시다시피 맑은 층이랑 여기 약간 파우더 층으로 두 층으로 나눠져 있어요. 이게 티트리 층이라고 해서 피부 진정 효과가 있는 제품이고, 요 밑에 하얀 층이, 어, 이 파우더 층이 뭐였더라?
이게 어, 피지 흡착이랑 식물성 파우더층으로 피지 유수분 밸런스를 해, 이렇게 조절해주는 그런 제품이에요. 그래서 요거 같은 경우에는 평소에는 그냥 막 흔들어서 깨끗, 이거 잘 섞이거든요. 이거 흔들어가지고 토너, 이거 뭐냐, 화장솜에 이렇게 해가지고 닦아주시거나 아니면은 손에 이렇게 뚱뚱뚱 해가지고 찹찹찹찹 해주시면은 진정 효과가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세 번째 마지막으로 요거예요. 티트리 구십 soothing 앰플. 요것도 티트리 추출물이 구십 퍼센트가 들어있는 제품이고요. 요 제품은 어, 진정 효과가 있을 뿐만 아니라 어, 주름 개선, 그리고 미백 효과, 이중 기능성 효과가 같이 들어있어요. 그래서 그런지 다른 제품에 비해서는 좀 더 수분감이 좀 있더라고요. 아무래도 티트리 같은 경우에는 좀 건조감이 많이 들기는 하거든요. 요것만 발라도 다른 수분크림이나 이런 걸 안 발라도 굳이 되는 그런 제품입니다. 요것도 가격은, 아, 요거는 가격은 만 칠천 원이에요. 제가 이제 요 세 가지 제품을 일주일 동안 써보고 리뷰를 해보는 영상이 좀 이따 나올 거거든요. 중간중간에 이제 제가 사용하는 꿀팁이나 이런 게 있기 때문에 끝까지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이제 영상 보고 오실게요.
안녕. 세안을 해볼게요. 이렇게 하고. 아, 그렇게 못생겼다. <laughs> 세안 전에 손을 한번 씻어주고 이거를 써볼게요. 이렇게 거품이 잘 나요. 세안 끝!
음, 제가 방금 이걸로 세안을 하고 왔는데요. 제가 피부가 정말 극건성이라 가지고 진짜 세안 후에 당김이 없다고 하는 제품들을 다 써봤지만은 다 가-, 당김이 있더라고요, 조금씩은. 요것도 여기 이제 안에 바오밥 나무 추출물? 뭐였지? 바오밥 나무씨 추출물이 들어있어가지고 이제 좀 다, 속당김이 조금 덜하다고, 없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이제 역시나 저는 약간 당김이 있기는 있었어요. 뭐 한 일에서 오로 표현을 하자면 그래도 한 일, 이 정도 밖에는 건조감이 많이 그렇게 크게 느껴진 건 아니지만은 일, 이 정도 조금 그래도 건조하기는 했어요. 제 피부에는. 이제 요걸로 얼굴 한번 닦아줄 건데, 저는 보통은 이제 섞어서 흔들어가지고 이거랑 섞어서 쓰는 걸 추천드리는데 저 오늘은 이제 피부 좀 진정이 필요한 날이라서 안 섞고 이걸로 이제 토너 팩을 해가지고 한번 해볼게요.
화장솜에다가 이렇게 듬뿍, 이거는 듬뿍 해야 돼요. 그래야 촉촉하게. 이 정도 뿌리고 이렇게 한 다음에
향도 티트리 향이 은은하게 나가지고 되게 뭔가 시원하고 뭔가 상쾌하고 피부 건강해지는 느낌? <laughs> 그런 향이 조금 나요. 한 십 분 정도 기다려줍니다. 확실히 티트리라서 그런지 쿨링감이 되게 좋아요. 시원하고. 이렇게 십 분 정도만 있을게요. 이제 십 분이 지나서 요거를 뗄 건데 이렇게 한 번씩 쓱 닦아주면서 떼도록 할게요. 되게 시원해요. 이렇게 닦으면은 남은 거는 톡톡톡. 그 다음 흡수 다 시키고 이제 요거 에센스를 사용, 앰플, 앰플을 사용해볼게요. 이게 제형이 그래도 이렇게 완전 물은 아니고 약간 그래도 조금 점성이 있는 그 정도입니다. 저는 한 두 번 정도 사용해서 얼굴 전체에 발라줄게요. 하고 에센스는 전 두드려서 흡수하는 편이에요. 이게 확실히 그 아까 토너? 그것보다는 수분감이 확실히 있더라고요. 티트리지만은. 그래서 아침에는 요것만 바르고 이제 화장을 하고 저녁에는 요거 바르고 이제 뭐 크림이나 뭐 그런 거를 조금 더 발라줘서 수분팩 같은 느낌으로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게 미백이랑 주름 개선까지 있다고 했잖아요. 근데 아직 일주일 정도밖에 안 써서 그런지 피부톤이 확 맑아진 것 같진 않아요. 아직까지는. 좀 더 써봐야 알겠지만은 그래도 확실히 수분감은 있어서 이것만 발라도 어, 화장이 안 뜨고 피부도 안 건조해요. 음.
제가 일주일 정도 사용을 해봤는데 좀 일주일 정도면 짧은 감이 없지 않아 있기는 하지만 그래도 어느 정도 진정되는 느낌은 있더라고요. 어, 제가 좀 좁쌀 여드름이나 이런 것도 잘 나는 편이고 요즘엔 큰 트러블, 트러블이 잘 없기는 한데 좁쌀 여드름도 이거 쓰는 동안은 나진 않았어요. 그래서 어, 되게 괜찮은데? 이렇게 생각을 했고, 그리고 트러블도 이제 울긋불긋하게 올라오는 것들 있죠. 올라오려고 하는 것들, 그것도 어느 정도 조금 조금씩 진정은 되더라고요. 요 세 가지 제품 중에서 제가 제일 마음에 들었던 제품은 토너입니다. 요게 왜 베스트셀러인지 알 것 같은 그런 제품이었고, 어, 왜냐면 데일리로 쓰려면은 이제 요거를 섞어서 사용하면은 이제 트러블이 조금 덜 나기는 하고 올라오는 것도 약간 줄어들긴 하는데, 정말 피부가 뒤집어지거나 이제 트러블이 나가지고 좀 진정 효과가 빨리 나면 좋겠다 그럴 시기에 요 맑은 층으로만 화장솜에 묻혀가지고 토너팩을 하면은 진정 효과가 거의 진짜 두 배예요. 요 섞어서 쓸 때보다. 그래서 저는 그 점이 되게 마음에 들었어요. 요 섞어서 사용을 할 수도 있고 그냥 사용할 수 있으니까 요 한 제품으로 두 가지 효과를 받을 수 있어가지고 그게 제일 좋았던 것 같아요. 그리고, 그리고 요 세 가지 제품 전부 다 가격도 비싼 편은 아니라서 그냥 누구나 손쉽게 한 번쯤은 사용해볼 수 있는 제품인 것 같고, 이게 비건 화장품이잖아요. 그래서 그런지 왠지 더 믿음이 가고, 어, 그냥 막 써도 될 것 같은 그런 느낌이 있었습니다. 나는 피부가 좀 예민하다, 그리고 트러블이 좀 자주 난다 이러신 분들은 진짜 요거를 한 번쯤 써보면은 진정 효과가 되게 빨리 있거든요. 그래서 어, 그러신 분들은 한 번쯤은 사보면은 효과를 진짜 보실 수 있을 거예요. 어, 여기까지 제 첫 리뷰가 끝이 났고요. 어, 이렇게 에센허브에서 보내주셔가지고 리뷰하고 막 이렇게 영상 찍고 이런 게 제 <laughs> 처음인데 영상이 잘 나올지는 모르겠지만 에센허브 요 티트리 라인은, 어, 리뷰 끝입니다. 안녕!